자, 요즘 루어 낚시 입문하시는 분들의 추세를 보면 봄에도 프리 리그, 여름에도 프리 리그, 겨울에도 프리 리그. 제가 왜 free rig를 쓰는가를 제 나름대로 분석을 딱 해봤습니다. 이 채비가 좋아갖고 쓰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오십 퍼센트 정도는 백래시 극복입니다. 그게 최고 심각하다는 거예요. Free rig는 굉장히 좋은 리그인데 캐스팅이 안 되다 보니까, 자, 루어를 삼 인치 정도를 답니다. 자, 우리가 말하는 봉돌 sinker, sinker를 기본 십 그램, 팔, 삼, 이분의 일, 십이 그램대에 많이 답니다. sinker를 빼버리고 나면은 삼 인치나 사 인치 루어 no sinker를 던질 수가 없기 때문에 free rig를 장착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문제는. 그런 분들이 이제 일 년 내내 free rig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. 다른 루어들은 채비 변화가 일어나, 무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hard bait를 쓰는데 sinker를 달아가지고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? Hard bait도 바람 저항이 많고 공기 저항이 많은 이런 루어가 많은데, 자, 그걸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뭐 때문에? 백래시 때문에. Free rig를 많이 쓰는 분들은 낚싯대 세 개를 들고 옵니다. 요거는 조금 경량급 free rig, 요거는 중간급 free rig, 요거는 대형급. 아니, 낚싯대 세 대를 들고 와가지고 이것도 free rig, 저것도 free rig, 하나는 no sink, 하나는 free rig, 뭐 하나는 down shot 이렇게 쓰면 다행인데 안타깝습니다. 캐스팅의 백래시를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free rig를 다시는 분들은 루어가 발전이 안 됩니다. 보시다시피 수만 가지 수천 가지의 루어 아이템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게임을 엄청 많이, 저는 노안이 와서 게임을 못 하는데, 게임을 하는데 게임이 뭡니까? 아이템빨 아닙니까? 아이템빨. 돈 주고도 사는 게 아이템입니다. 아이템이 많아야 내가 무슨 공격을 하든지, 있으면 뭐냐고 이래도 free rig 저래도 free rig인데, 우리 angler 분들한테 뭐라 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게 아닙니다. 안타까워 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계속 올라가는데 안타깝습니다. 진짜. 수천 가지 아이템이 이 다양성이 있는 게 루어인데, 오늘 내가 깡통을 하나 탁 잘라 갖고 만드는 아이템도 이게 루어입니다. 루어. 루어는 다른 게 아닙니다. 그냥 이미테이션으로 내가 죽어 있는 물체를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이걸 내가 액션을 줘서 살리는 게 루어입니다. 다른 게 없습니다. 올해부터는 아이템을 늘려 가십시오. 총알을 늘려 가십시오. 제발. 그러면 루어 낚시의 재미, 다양성, 지겨운 게 없어집니다. 캐스팅도 마찬가지입니다. 나는 오버캐스팅만 하면 고기 다 잡는다. 자기는 다른 구십아홉 가지에 있는 아이템을 안 쓴다는 거하고 같은 겁니다. 캐스팅도 많은 각도 다양성, 루어도 많은 개수와 다양성. 그러니까 이 루어 낚시는 총알 많고 아이템 많으면 장땡입니다. 많이 있는 아이템을 꼭 활용을 하십시오. 실제 제가 이 영상을 보면은 대부분 손님들 어 누가 영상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던데 그분도 하라고는 잘 안 할 겁니다. 어느 영상을 보니까 이분이 이렇게 이렇게 쓰던데 어, 난 써보니까 이 좋더라. 그럼 그게 좋은 겁니다. 근데 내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더라 이러면 그 영상이 그 사람하고는 안 맞는 영상입니다. 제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, 저 사람 몇 번 내가 시도해 보니까 저 사람하고는 안 맞는 것 같더라. 또 맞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런 영상을 또 준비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저도 댓글을 한 번씩은 봅니다. 자주는 안 보는데 또 뭐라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상처받을까 잘 안 보는데 댓글이 좀 보고 좀 애매하면 댓글을 좀 달아주십시오. 달아주면 제가 다음 촬영 때 많이 달려있는 댓글을 보고 거기에 집중적으로 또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. 캐스팅이나 여러 가지 테크닉이 이 부분이 조금 더 설명해 주십시오 이러면 제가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루어 에디션에 또 가까운 분들은 에디션 이런 데 찾아오셔서 바로 물어보십시오. 인상은 별로 안 좋아도 잘 가르쳐 드립니다. 제가 걱정하지 마시고 꼭 오십시오.